누우면 죽고 걸어야 산다.
산 아래 염하강 위에 김포 강화대교가 보입니다. 염하강 건너는 강화도고요. 여기가 강화도 관문입니다. 염하강은 김포 강화 사이를 사이에 있는 김포 강화 해협인데 그 폭이 좁아 강처럼 생겼다 하여 염하강이라 불립니다. 김포 강화대교 왼쪽에 있는 다리는 오래되어 지금은 사용하지 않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이천이십사 년 오월 팔 일 수요일, 여기는 문수산입니다. 오늘은 오래간만에 문수산에 올라왔는데요. 여러분, 전설티비는 발로 뛰는 유튜버입니다. 전설티비 처음 보시는 분들은 영상 보시면서 완전 공짜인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발로 뛰는 전설티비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 강화로 가는 팔십팔 번이나 구십육 번 버스를 타고 성동 검문소에 내리면 앞에 강화대교 보이고요. 오른쪽으로 문수산 입구가 보입니다. 문수산 디엠지 평화의 길 이 코스, 경기 둘레길 이 코스, 평화누리길 이 코스에 들어갑니다. 문수산 입구 올라갑니다. 산은 어느새 신록으로 물들어가고 있습니다. 둘레길 리본을 따라 문수산 올라갑니다. 입구에서 오백 미터 지점 문수산성을 만나 문수산성 안으로 올라갑니다. 문수산성에 올라서면 이정표가 나오는데 정상까지 일 점 칠 킬로미터 남았네요. 산 아래 포내리 풍경, 서울 강화를 잇는 사십팔 번 국도가 보입니다. 사십팔, 사십팔 번 국도입니다. 저 위에 제일 전망대가 보이는데 제일 전망대 조망이 아주 좋습니다. 올라가서 보겠습니다. 제일 전망대에 올라가 산 아래 풍경을 조망해 보겠습니다. 산 아래 염하강 위에 김포 강화대교가 보입니다. 염하강 건너는 강화도고요. 여기가 강화도 관문입니다. 성벽을 따라 정상으로 올라간다. 정상으로 가기 전 왼쪽에 정자가 있는데 이 정자에서 경치 좀 구경해 보겠습니다. 정자에서 바라본 강화도, 여기는 염하강이고요. 저쪽에 강화도 끝에서 아, 조강이 한쪽은 강화만으로 흘러가고 한쪽은 염하, 염하강으로 흘러 들어옵니다. 여기 넓은 데는 한강과 임진강이 만나서 흐르는 조강, 조강 너머가 이북입니다. 문수산성 궁지가 바람에 약간 날리는데 어, 바람이 아주 약한, 약한 게 보입니다. 바람이 아주 약하게 불고 있습니다. 문수산성 성벽을 따라 문수산 정상으로 올라갑니다. 성벽을 따라 문수산 정상으로 올라가는 길. 문수산성 정상에 장대가 보입니다. 정상에는 문수산성 장대가 있습니다.
여기는 문수산 정상 아래 헬기장인데요. 헬기장에는 시산제를 지내는 제단이 모셔져 있습니다. 문수산성 장대 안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문수산성 장대, 문수산 정상, 문수산 정상 삼백칠십육 미터, 김포에서는 제일 높은 산입니다. 문수산 정상 조망입니다. 조망이 아주 좋습니다. 반도 끝이라 삼면이, 삼면이 물입니다. 저 앞에 북쪽으로 오피 전망대가 보이는데 거기 가서 다시 한번 경치를 보겠습니다. 정상에서 오피 전망대로 가는 길, 이 길은 한남정맥길입니다. 여기가 한남정맥 끝자락입니다. 오피 전망대에서 바라본 문수산 조망입니다. 여기가 금방 지나온 정상이고요. 여기는 멀리 서울, 서울 시내 다 보입니다. 북한산도 보입니다. 한강 보이고요. 여기는 한강과 임진강이 만나는 합수지점입니다. 여기서부터 조강이라고 부릅니다. 여기는 또 애기봉 전망대 보입니다. 애기, 애기봉 전망대 보이고요. 아, 애기봉 전망대가 여기 있네요. 여기 하얀데 애기봉 전망대입니다. 북한하고 거리가 가장 가깝다는 애기봉 전망대. 그렇다면 이 너머가, 강 건너가 북한 땅입니다.
북한 땅, 강 건너 북한 땅, 개성시내 송악산이 육안으로는 보이는데, 아, 폰 카메라 상으로는 흐릿하게 보입니다. 돌아보면 여기는 강화도, 강화도에서 조강이 강화만과 요 아래 염하강으로 갈라집니다. 여기는 강화도, 저 앞에도 전망대가 하나, 하나 더 있는데 거기까지 가보겠습니다. 전망대 앞에 아, 멋진 소나무 두 그루가 있습니다. 소나무 아주 멋지게 생겼습니다. 두 번째 전망대에서 본 북쪽 풍경, 강 건너가 개성 송악산인데 희미하게 보입니다. 육안으로. 육안으로는 희미하게 보입니다. 좀 더 가까이 가보겠습니다. 여기는 문수산성 옹성입니다. 옹성에 올라가서 다시 한번 북한 땅을 보겠습니다. 옹성 정상에서 바라본 북한 땅, 강 건너가 북한 땅이고요. 멀리 송악산이 희미하게 보입니다. 구름 아래 희미하게 보입니다. 조강을 사이에 두고 오른쪽이 남한 땅, 왼쪽이 북한 땅인데요. 오른쪽에 애기봉 전망대가 어디, 아, 여기 애기봉 전망대, 애기봉 전망대가 보입니다. 한남정맥 날머리로 가다가 다시 문수산성으로 올라와 문수산성 정상으로 원점 회귀합니다. 다시 문수산, 문수산 정상 쪽으로 돌아갑니다. 오늘 날이 아주 더운데 이 숲속에는 그늘이 져서 시원하네요. 아, 땀도 별로 안 나고 걸을만 합니다. 문수산 정상 아래서 청룡회관으로 하산합니다. 문수산 정상 아래 계단으로 내려갑니다. 하산하는 길 산 아래 풍경을 보면서 문수산성을 따라 내려갑니다. 정상 아래 사백 미터 지점에서 청룡회관으로 내려갑니다. 왼쪽 홍해문으로 나갑니다. 홍해문으로 나가면 청룡회관으로 내려가는 계단이 나옵니다. 계단을 내려갑니다. 하산길 정자에 올라 경치 좀 보겠습니다. 고막리 일대가 한눈에 들어옵니다. 요 앞에 고막리 낚시터가 보인다. 고막리 낚시터. 삼거리에서 구름다리로 가겠습니다. 구름다리 영 점 오. 누구 따라왔어? 어? 누구 따라왔어? 청룡회관으로 내려가는 하산길에 그늘이 아주 좋네요. 벌써부터 그늘이 시원해서 좋네요.
구름다리를 건너서 왼쪽으로 내려가면 청룡회관이 나옵니다. 구름다리 건너서 왼쪽. 구름다리를 건너서 청룡회관으로 내려와 청룡회관에서 영상 마칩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